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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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들을 위하여. 지하우스 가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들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교전 중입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유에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 못 들어갔다.
지하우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아유에.
아, 조졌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괜히 욕심냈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지하우스.
욕심냈으면 안 됐는데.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내 목숨을 아유에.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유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내 목숨을 아유에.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목숨을 아유에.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목숨을 아유에. 내 목숨을 아유에. 가오가라.
업그레이드 완료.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딱 좋은 날이로.
가오가라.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등을 위하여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아유에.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이샤투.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 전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삶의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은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어둠 토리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아,
제라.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공격을 시작하자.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연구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 그리 되리라. 같은 생각. 제라. 같은 생각. 같은 생각. 부름에 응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그리 되리라.
도움이 필요한.
원하는 바를 말해. 명령입니다. 제라. 부름에 응하리라. 내 생각은 부름에 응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해. 제라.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제라.
나도 돈이 다
들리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